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자, 집합건물해결사 멘토 전현진입니다. 자, 판례공보 이천이십사 년 삼월 십오일자 부분을 한번 살펴보게 되겠는데요. 어, 먼저 설계 보상비를 반환해달라고 해서 대법원으로 올라간 사건입니다. 어, 이거는 사대강 관련 살리기 사업과 관련되어서 일어난 사건이네요. 그래서 이 부분도 관심 있는 분들은 뭐 여기 한번 살펴보시면 되겠습니다. 저는 크게 관심이 없어서 그냥 어, 보는데, 혹시라도 여러분들 그냥 심심할 때, 예, 한번 이런 걸 한번 보셔도 되겠습니다. 입찰 내용 뭐 쭉 나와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지금 또 근로자분들이 이거 참 계속 등장하는 것 같은데, 임금에서 평균 임금의 산정 기초 해가지고, 자, 이런 부분이 퇴직금 정산에서 평균 임금에 산입이 되느냐 안 되느냐가 지금 음, 어, 좀 중요하니까, 어, 이 부분이 들어간 거죠. 자, 여기서 보면, 음, 금품 같은 경우에는 퇴직금으로 산정할 수 있는지, 이게 중간정산 당시를 기준으로 지급사유의 발생이 확정되지 않는 금품, 이건 일반적으로 산입이 되지 않는 거죠. 어떻습니까, 여러분들? 그래서 뭐 이게 들어갔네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 그러니까 근로자분들 입장도 이해되고 또 사업자 입장도 좀 저는 좀 중, 어, 좀 이해가 됩니다. 두 분 다들. 자, 여기 평균 임금에서 우리가 보면 단체 협약이라든 취업규칙 등에서 사용자에게 지급 의무가 딱 주어져 있으면, 사업자에게, 사용자에게 주어져 있으면 명칭을 불문하고 여하를 불문하고 모두 포함됩니다. 평균임금에. 그렇지 않는 경우에는 어, 일반적으로 금품 이런 것들은 평균임금에 포함되지 않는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리고 이 사건 중에서 하나가 어, 위약벌 청구의 소 해가지고 또 들어왔네요. 대부업자 대부계약의 채무자 이외의 자와 별도로 체결한 어, 약정에 따라 지급받기로 한 금전, 기타 대체물이 대부업자와 채무자 사이의 대부계약에 따른 금전대차와 관련된 것으로서 금전대차의 대가로 볼 수 있는 경우에는 대부업 등의 등록 및, 자, 이런 부분 중요하다 했습니다. 등록 및 금융이용자 보호에 관한 법률 좀 알고 있으면 좋겠습니다. 제팔 조 제이 항의 이자 또는 간주 이자에 해당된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그, 어, 연대 보증이는 건 함부로 쓰면 안 됩니다. 넘어가겠습니다. 여러분들이 한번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또 대법원에 올라온 부분에 또 임금 부분인데, 이번에는 어, 근로기준법에서 보면 상시 다섯 명 이상의 근로자를 사용하는 사업에서 상시 다섯 명 이상의 근로자의 정의가 무엇이냐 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거기에 대해서 여기에 나와 있습니다. 음, 필요하신 분들은 여기 좀 참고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보험금에 대해서 또 나오는데요. 이게 참 보험금은 약관에 관한 법률 있죠. 약관법 또 여러분들이 보셔야 돼요. 그것보다 또 더 보면 계약서가 너무 촘촘하게 돼 있어 가지고 어, 좀 여러분들 읽기도 좀 힘들죠. 그래서 어, 저는 개인적으로 볼 때는 잘 아시는 보험사, 보험 음, 하시는 분들께 상담사에게 좀 의뢰를 하셔 잘 아시는 분들에게 해도 어, 뭐 사기를 당했다는 <laughs> 이런 말씀을 하시는데, 그래도 잘 아시는 분들한테 에, 좀 이야기를 좀 하셨으면 합니다. 자, 이것도 뭐 넘어가겠습니다. 우리 집합 건물과 관련된 건 없지만 그래도 한번 상식적으로 여러분들이 이렇게 어, 전반적으로 지금 대법원에서 뭐가 나오느냐라고 하는 겁니다. 소송 비용의 확정이 또 뭔가요? 가처분 사건 아시죠? 또 가처, 이 가처분 사건에 대한 모두 이, 이 사건, 이거는 모두 하나의 심급 단위로 보아서 각각 우리 소송 비용에 산입되어서 들어가는 거는 맞죠? 어. 그런데 어떻게 보면 당연하다고 볼 수 있는데 이걸 아니다라고 하신 것 같아요. 그래서 뭐, 어, 올라온 것 같습니다.
자, 넘어가겠습니다. 일방행정, 요양급여 불승인 처분 취소. 어, 그렇죠. 요양급여. 산업재해보상법, 보험법. 여러분 근로자분들에게는 이제 요 기준에 맞추어서, 어, 요양급여 이제 요 부분에서 저, 뭐 승인을 해달라 했는데 그 불승인 취소가 되어가지고 요 부분에 대해서 한번 올라온 사건이네요. 근로자분들 한번 살펴보시면 되겠습니다. 조세, 음, 법인세 부과 취소인데 요거는 삼월 일일자 저희가 했던 거하고 좀 이중과세 좀 똑같은 게 한 번 더 올라온 것 같습니다. 이 부분은 넘어갈까요? 형사사건 그래서 사기 들어왔네요. 음, 소송사기죄 적용은 엄격해야 된다라고 하는 겁니다. 소송사기 한번 봅시다. 여기 뭐냐? 중요한 거는 우리 소송사기라고 하는 것은 핵심적인 법원을 속여가지고 자기에게 유리한 판결을 얻음으로써 상대방의 재물 또는 재산상 이익을 취득하는 범죄입니다. 법원을 속이는 겁니다. 쉽사리 인정해 주진 않는다, 인정해서는 안 된다라고 하는 겁니다. 음, 그래서 이 사건에서는 소송 사기죄가 아니다라고 하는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자, 요, 삼월 십오일자는 좀 간단하네, 그렇죠? 그래서 음, 판례공보 이천이십사 삼월 십오일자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